우와, 누가 날아오고 있어. 맞아, 이건 슈퍼 셰프야. 어디로 날아가는 거야? 젊은 요리사들이 그를 기다리고 있는 새로운 요리 챌린지야. 이렇게 멋진 등장에 그들은 분명히 놀라고 있어. 안녕 얘들아, 너희들을 만나서 기뻐. 자, 규칙을 들어보자. 너희들 중에 이 돈을 받게 될 거야. 여기에 돈이 아주 많지. 하지만 너희들 중에 가장 잘하는 사람 한 명만이 받게 될 거란다. 챌린지의 규칙은 내가 돌림판을 돌리면 너희들 중에 한 명은 여기 적어져 있는 달러만큼 요리를 하는 거야. 그리고 이건 티파니야. 일 달러만큼 요리하렴. 축하해, 티파니. 어, 안 돼. 난 빵과 여러 가지 소스뿐이야. 이건 재료가 아니라고. 다음 사람은 백 달러로 요리를 하게 될 거야. 제시, 이건 너야. 난 기뻐. 난 뭐가 있지? 와우, 여기에 맛있는 햄버거를 만들 수 있는 재료가 다 있네. 그리고 마지막은 천 달러로 요리를 할 거야. 그리고 이건 케이트가 하게 될 거야. Yes! 행운은 내 편이야. 자, 시작하자. 난 여기에 황금 분수도 있다고. 정말? 믿을 수가 없어. 손 치워. 이 황금은 내 거야. 자, 우리 요리를 시작할까? 너희들의 첫 번째 과제는 햄버거를 만드는 거야. 자, 시작해도 좋아. 좋아, 자, 시작하자. 빵을 가지고 이걸로 그냥 반죽을 만드는 것이 아니야. 동그란 빵을 만드는 거네. 됐어. 커틀릿도 식빵으로 만들 거야. 프링글스 통을 이용해서 반듯한 동그라미 모양으로 자를 거라고. 이렇게 하면 모양이 예뻐. 그리고 후라이팬에 구워줄 거야. 이게 커틀릿인가? 하지만 맛을 위해 바비큐 소스를 좀 발라주자. 아주 좋아. 식빵으로 만든 커틀릿 준비됐어. 햄버거 빵 위에 올려주고 다음은 상추 잎을 올리고 여기에 와사비 소스를 바르자. 이건 냄새도 좀 별로고, 오, 되게 매워. 진짜 맵다. 으아, 불이 나고 있어. 오, 야, 나 좀 도와줘. 오, 안 돼. 티파니에게 도움이 필요한 것 같아. 너 무슨 일이야? 오, 이건 불이잖아. 부엌에서는 보통 있는 일이야. 너의 열기를 조금 식혀줘야겠어. 됐어, 티파니. 너 괜찮지? 그래, 이제 케첩을 가지고 여기에 빵 조각을 몇 개를 찍어야 해. 토마토처럼 보이도록. 그리고 빵으로 덮고. 아주 좋아. 맛있게 보여. 제시, 어때? 내 음식과는 비교가 안 돼. 나도 요리를 시작해볼게. 토마토를 자르고. 난 전문가거든. 던져서 자르는 거야. 됐어. 이렇게. 우와, 이제는 오이 차례. 됐어. 다음으로 닭가슴살을 가지고 밀가루로 덮어주고 다음으로 튀김망을 넣어서 훌륭해. 튀김기에 넣고 튀겨줄 거야.
이렇게. 온도가 좋네. 햄버거를 만들자. 햄버거 빵, 상추, 다음으로 소스, 더 많이, 토마토, 오이, 그리고 닭가슴살 튀김 몇 개, 그리고 빵으로 덮어주면 이제 이걸 모두 꼬치에 꽂는 거지. 됐어. 좋았어. 케이트는 뭐라고 있지? 얘들아, 특별한 것이 없어. 스테이크를 만들고 꼬치에 꽂은 새우를 추가해주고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 이제 커다란 햄버거 빵을 가지고 황금 분수에 담글 거야. 빵이 황금으로 덮기를 원해. 와우, 믿기지 않을 정도로 예쁘게 됐어. 정말 훌륭해. 내가 분명히 이길 거야. 햄버거를 만들자. 상추 잎을 몇 장 깔아주고. 음, 스테이크 냄새 너무 좋게 나는데? 끝내준다. 이제 불 위에서 가져와야겠어. 도마 위에 올려놓고 이렇게 잘라줄 거야. 몇 조각을 햄버거에 올려주고 이렇게. 예뻐. 그 위에 새우도 올려줄 거야. 다음으론 치즈가 필요해. 어, 냄새가 너무 심한데 끔찍해. 하지만 괜찮아. 갈아줄 거야. 이건 비싼 거니까. 훌륭해. 다음으론 방울토마토를 놓아주고 그리고 황금 햄버거 빵을 덮어주는 거지. 그 위에 틀을 올려주고 여기에 치즈 소스를 많이 많이 담아줘야 해. 더 많이 짜줄 거야. 이렇게. 오, 잘 만들고 있네, 케이트. 잘했어. 티파니, 일 달러 재료로 넌 뭘 만들었어? 그래, 이거지. 이건 진짜 햄버거 같구나. 넌 식빵과 소스뿐이었는데. 자, 먹어보자. 오, 좀 퍽퍽하구나. 별로 마음에 들진 않는구나. 아쉽네. 난 또 열심히 했는데. 제시, 넌 뭘 생각해냈어? 오, 재미있네. 이건 진짜 햄버거 같아. 자, 먹어보자. 어, 그저 그렇구나. 더 맛있는 걸 기대했는데 말이야. 별로야. 뭐가 마음에 들지 않았지? 케이트, 난 너의 천 달러 햄버거를 기다렸단다. 내가 먹어보게 이리 주렴. 틀을 위로 들어올리고, 우와, 치즈 소스가 정말 맛있게 햄버거 위로 흘러내리고 있어. 정말 맛있게 생겼구나. 최고야. 먹어보자.
음, 아주 좋아. 케이트, 네가 최고야. 네 보상을 가져가렴. 정말요? 이거 뭐지요? 고마워요. 일 달러 음식이 누구에게 주어질까? 제시, 이번에는 너구나. 뭐? 음, 딸기 하나와 우유? 다음으로 누가 백 달러 재료로 요리를 하게 될까? 오, 이건 케이트야. 난 괜찮아. 여기에 맛있는 초콜릿 음식, 초콜릿 우유, 그리고 마시멜로가 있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천 달러 음식은 티파니에게 주어졌다. 축하한다, 티파니. 난 정말 행복해. 저기 뭐지? 와우, 이건 금으로 만들어진 재료야. 정말 예쁘게 반짝거리고 있어. 얘들아, 부러워하지 마. 너희들 밀크 칵테일을 만들어 보겠니? 시작해야겠다. 좋아, 뭐부터 시작하지? 딸기를 가지고. 딸기가 더 많아지기 위해서는 이걸 키워야 해. 자, 딸기를 화분에 심고 물을 뿌려주자. 그리고 기다리는 거야. 우와, 정말 빨라. 딸기가 아주 많이 열렸어. 칵테일을 만들기에 충분할 거야. 이제 딸기를 따야 할 시간이야. 딸기를 잘게 부숴주고. 아주 좋아. 딸기즙이 완성됐어. 다음으로 우유를 부어주면, 그리고 잘 섞어주는 거지. 음, 향기가 너무 좋은데? 이제 예쁜 잔이 필요해. 어, 케이트한테 있구나. 좀 빌릴게. 안 돼. 이건 내 잔이야. 돌려줘. 이걸 어떻게 해야 하지? 맞아. 내 잔을 직접 만들 거야. 우유 포장을 두 조각으로 잘라야 해. 이제 포장의 아래쪽을 장식해야지. 우유 포장지처럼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아주 좋아. 조금 창작을 추가해야겠군. 그리고 아주 귀여운 토끼가 만들어졌어. 그래, 이건 다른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잔이지. 이제 내 차례. 오레오를 믹서기에 집어넣고 더 많을수록 좋아. 이제 누텔라 한 숟가락 퍼서 담아주고. 음, 아주 달콤하네. 음. 이제 초콜릿 아이스크림 콘이야. 그리고 마시멜로를 더 많이 넣어줄 거야. 아주 달콤해. 초콜릿 우유를 모두 부어주고 이제 맛을 봐야 해. 이런 셰프 여기 있었나요? 믹서에 다시 부어줄 거예요. 이제 믹서를 켜주고 모두 섞어줄게요. 뭐가 만들어지는지 보고 있을 수가 없어. 믹서를 끄고 냄새를 맡아보자. 우와, 향기 끝내주네. 최고야. 이제 잔에 담아주기만 하면 돼. 휘핑크림으로 장식을 해주고 마지막으로 초콜릿 가루를 뿌려주고 예뻐. 빨대를 꽂아주면 완벽해. 준비됐어? 우와, 맛있어 보인다, 티파니. 넌 뭘 생각해냈니? 뭔가 끝내주게 맛있는 거야. 난 엄청나게 큰 칵테일을 만들 거란다. 콘크리트 믹서에 황금 우유를 부어주고 그 다음 황금 아이스크림, 황금 누텔라와 여기에 조금 더 많이 황금 시럽도. 너희들 이것 좀 봐. 얼마나 맛있는 칵테일이 만들어지고 있는지. 커다란 잔에 담아주면 정말 아름답게 반짝거려. 정말 믿을 수 없어. 매력적이야. 얘들아, 직접 봐봐. 와, 이건 정말 멋지다, 티파니. 먹어볼 시간이다. 티파니부터 시작하자. 정말 큰 칵테일이구나. 이건 분명히 맛있을 거야. 먹어볼게. 음, 맛은 기대만큼 별론데. 그저 그래. 더 맛있는 걸 기대했는데 말이야. 이제 케이트가 만든 초콜릿 칵테일의 맛을 보자. 오호, 네가 내 마음에 들었다, 케이트. 이건 아주 아주 맛있구나. 이제 제시의 차례야. 이럴 수가. 이건 정말 귀엽구나. 제시, 네가 직접 이걸 만든 거니? 토끼 너무 마음에 든다. 네가 이미 나를 만족시켰어. 칵테일을 먹어보자. 음, 환상적인데? 제시, 네가 이겼다. 축하해. 모든 것이 마스터 나름이야. 돈이 아니라. 이제 가장 싼 음식은 케이트가 만들어. 안 돼. 난 설탕과 카카오뿐이야. 이런. 백 달러 음식은 티파니가 만들 거란다. 좋았어. 나에게 뭐가 있을지 보자. 우와. 그리고 천 달러 음식은 제시가 만들 거란다. Yes! 난 커다란 황금 계란이 있어. 와우. 초콜릿을 만들 차례예요. 이제 시작해도 좋아요. 좋아. 그런데 우유와 카카오 그리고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하지? 호호, 나에게 생각이 있어. 카카오와 설탕을 냄비에 부어주고 물도 조금. 그리고 잘 섞어주는 거지. 이렇게 초콜릿 재료가 아주 잘 만들어졌어. 이제 이걸 모두 호일로 만든 틀에 부어줄 거야. 내가 직접 만들었지. 부어주자. 냉동 스프레이로 이걸 굳혀줄 거야. 자, 꺼내보자. 그래. 난 하트 모양의 초콜릿이 만들어졌어. 정말 멋진데? 너희들은 어때? 멋지네. 난 조금 바빠. 틀에 초콜릿을 나눠서 놓아줘야 해. 이제 이걸 오븐에 넣고 초콜릿을 녹일 거야. 시간이 좀 필요하지. 좀 기다리자.
오, 됐어. 이제 꺼내야 해. 후, 멋진 무늬를 만들자. 여러 가지 색깔의 정말 예쁜 초콜릿이야. 난 마음에 들어. 정말 대단해. 제시, 넌 뭘 생각하고 있어? 난 더 멋진 생각을 하고 있지. 황금 계란의 포장지를 벗기고 이렇게. 오, 좀 무거운데? 이제 그릇에 넣어주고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녹여줄 거야. 이걸 완전히 다 녹여야 해. 우와, 녹아내리기 시작했어. 정말 맛있어 보인다. 이제 초콜릿을 틀에 부어주고 팝콘과 초콜릿 가루로 장식하는 거야. 난 금괴 모양의 초콜릿이 만들어졌어. 정말 멋지지? 난 마음에 들어. 얘들아, 너희들 벌써 다 만든 거니? 어서 내가 먹어볼 수 있게 주렴. 티파니의 초콜릿부터 시작하자. 오호, 무지개 유니콘이야? 음, 맛있구나. 제시는 뭘 만들었지? 와우, 금괴야? 눈을 뗄 수가 없구나. 어서 황금의 맛을 봐야겠다. 내가 꿈꾸던 거야. 정말 맛있구나. 정말 마음에 들어요? 열심히 했어요. 이건 정말 맛있었다. 이제 케이트 초콜릿만 먹어보면 되겠구나. 오, 정말 멋지다. 하트 모양의 초콜릿이구나. 케이트, 너도 잘했다. 얘들아, 너희들 모두 아주 잘 만들었어. 너희들의 우정이 우승이야. 돈은 모두 너희들 거란다. 정말요? 만세! 얘들아, 난 이게 믿기지 않아. 이게 정말이야? 우린 아주 부자가 됐어. 정말 행복해. 우와. 오늘도 우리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다음 영상도 함께해요. 안녕!